안녕, 꽁따입니다. 오늘은 액괴 소개를 할 거예요. 근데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얼굴 공개는 좋아요가 100명 되면 하도록 할게요. 맨 처음에는 파랑파랑한 액괴입니다. 파도를 닮은 액괴. 그래서 이름은 바다입니다. 바다. 정말 좋고요. 느낌은. 와우. 얘 집어넣도록 할게요. 다음 거는 포동포동한 포도입니다. 정말 포동포동하게 생겼죠? 맞아요. 포동포동해요. 만져보고 싶은 느낌. <laughs> 빠밤. 다음 거요. 다음 거는 멋쟁이 토마토입니다. 빠밤. 완전 빨강빨강하고 여기에선 살짝 보라 주황빛이 도는데 여기에선 진짜 빨간색이거든요.
빨강 빨강.
빨강빨강. 다음 거. 얘는 마블링 액체 괴물이에요. 엄청 이뻐요. 근데 얘가 살짝 물이 됐네. 물 되면 안 되는데. 얘 이름은 숲속에서 찾은 작은 새싹입니다. 오, 정말 이뻐요. 근데 살짝 녹아서 느낌이 별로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좋아요. 다음 거. 네, 다음 거는요. 이거는 상큼한 레몬레이드입니다. 여기 이게 거품인데 거품은 버릴게요. 얘는 어제 만든 건데 정말 이쁘죠? 이 마블링 진짜 진하고 정말 이뻐요. 게다가 제가 좋아하는 노란색이어서 더 이쁜 것 같아. 다음 거. 다음 거는 포도마이쭈입니다. 포도마이쭈 맛. 얘도 마블링이에요.
네.
마블링 이뻐요. 와우! 확대!
짠! 정말 이뻐요. 근데 얘가 포동포동하진 않아요. 다음 거. 방귀소리. <laughs>
둘, 셋.
봐봐. 얘는 오렌지 맛 슬러시입니다. 와우! 여기에선 노란색인데 주황, 여기에선 주황, 카메라에선 노란색인데 실제로 보면 주황색이에요. 와우. 다음 거.
둘, 셋.
얘는 마지막으로 거대거대한 액괴인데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액괴를 몽땅 다 섞은 건데 얘가 또 녹아서 그런지 냄새가 너무 심해요. 만져봐. 오씨. 근데 진짜 맛있게 생겼어요. 다음에 뭐 냄새 좋게 하는 거 넣어야겠어요. 냄새. 냄새, 냄새. 잠깐만, 잠깐만.
좋아요, 구독.
잠깐만요.
네, 여러분, 카메라맨 제가 맡았습니다. 이름은 바로 원예! 원예TV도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꽁토TV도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
여러분 가기 전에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. 지금까지 찍어준 사람은 원예입니다.
안녕!
안녕!